몸 한쪽이 유난히 따끔거리거나 욱신거린 적 있으신가요? 며칠 지나 띠 모양의 수포가 생겼다면 그것은 단순한 피부 트러블이 아닌 대상포진일 수 있습니다. 대상포진은 어릴 적 앓았던 수두 바이러스가 몸속 신경에 숨어 있다가 면역력이 떨어질 때 다시 활동을 시작하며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그 결과로 감각신경을 따라 강한 통증과 함께 물집이 띠처럼 퍼지는 증상이 나타나는 것이죠. 특히 50세 이상이거나 스트레스가 많고 피로가 누적된 중장년층이라면 누구나 대상포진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단순한 수포가 아닙니다. 피부는 나아도 신경이 손상되며 남는 통증, 즉 대상포진 후 신경통은 몇 달, 심지어 몇 년씩 이어질 수 있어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이 무서운 질환은 백신 접종으로 90% 이상 예방이 가능합니다. 싱그릭스 백신은 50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2회 접종이 권장되며 이미 면역이 약해진 분들도 안전하게 맞을 수 있습니다. 예방 효과는 최소 7년 이상 지속되고 설령 대상포진에 걸리더라도 가볍게 지나가고 후유증도 줄일 수 있습니다. 대상포진은 단순한 피부 문제가 아닙니다. 면역력의 경고 신호이자 예방 가능한 신경 질환입니다. 지금이 바로 내 건강을 돌아보고 백신으로 예방을 시작할 시간입니다. 건강은 아플 때가 아니라 미리 준비할 때 지킬 수 있습니다.